우리가 주방에서 설거지할 때 가장 힘든 게 기름때 빼는 게 가장 어렵잖아요. 닦고도 약간 미끄덩거려서 좀 기름기가 남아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빼기 힘든 기름때를 한번 빼고 설거지를 해볼게요. 이제 기름인 오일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이거는 암해세제. 암해세제는 희석한 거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타사 퐁퐁 동량으로 한번 넣어서 설거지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또 수세미로 이렇게 쓱쓱 문질러서 설거지를 하는데요. 벌써 얘는 이렇게 봤을 때도 뭔가가 이렇게 분해된 느낌이 들죠. 이렇게 뭔가 분해가 된 느낌이고요. 자, 타사 퐁퐁도 한번 설거지를 해볼게요. 얘는 이렇게 동글동글 문질렀을 때도 약간 미끄덩거리고요. 뭐 이렇게 잠깐 이렇게 엉긴 느낌이 들거든요. 문질면 문질수록 더 엉기고 색깔도 더 진해지거든요. 요거는 세제에 들어있는 인산염 때문에 이렇게 엉겼어요. 지금 조금 더 해도 약간 더 이렇게 엉기고 색깔도 진해졌어요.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도 확연히 다르죠. 얘는 약간 엉긴 것 같고 얘는 분해가 돼서 약간 좀 말끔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헹궈 볼게요. 자, 통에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봤을 때도 세 번 정도 똑같이 헹궜는데요. 얘는 그래도 말끔히 깨끗하게 세정이 된 거고요. 얘는 이렇게 아직도 세제 찌꺼기가 남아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깨끗하게 헹궈 볼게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짠 했는데도 아직도 얘는 이렇게 뭔가가 남아있고 얘는 깔끔하게 그래도 거품이 남아있나요? 자, 거품 없게 해도 이쪽은 거품이 남아있고 얘는 그래도 깨끗하게 남아있어 됐고요. 뒤에도 이렇게 거품이 아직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왔네요. 그럼 얘를 이제 뚜껑을 닫고 물 맑기를 볼게요. 이렇게 봤을 때 얘는 물 맑기도 이렇게 맑아지고요. 얘는 아직도 이렇게 탁하게 있어요. 근데 요 세제, 암해세제는 이렇게 있다가 72시간이면 다시 자연으로 돌아서 생분해가 되고요. 얘는 그대로 이렇게 하천에 흘러가서 오염이 된 거를 다시 우리가 물도 마시겠죠.